처음에 미군정이 우리나라에 일본이 패망하고 나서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그때 미군정은 별 생각이 없었어요. 이 해방된 조선이라는 나라에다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 없이 다만 일본의 과거 식민지여서 여기는 이제 우리가 해방시키러 왔는데 앞으로 여기에다가 어떤 정치적인 목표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미국은 생각을 미처 못할 때 북한에서는 소련이 38선을 긋고 들어와서 아주 일사불란하게 공산국가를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독립운동을 하다가 이제 해방이 돼서 돌아왔는데 미군정이 별 생각이 없는 거예요. 니네 지금 남한을 어떻게 할지 그럼 청사진이 뭐냐 하는데 청사진을 안 갖고 있는 거예요. 이승만과 김구는 강력하게 빨리 북조선에 대항하는 이 말하자면 자유우파 국가를 세우자라는 주장을 굉장히 강력하게 했고, 미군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론적으로 모든 정파가 다 경쟁을 해서 그 경쟁의 결과 이긴 사람, 보통 사람이 지지를 많이 받는 사람을 그 사람한테 권력을 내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겠다라고 해서 이승만, 김구와 미군정이 엄청나게 대립을 했어요. 왜냐면 미군정이 하지가 하도 이승만이 자기 말을 안 들으니까 막 때려 죽이려고 해요. 이승만을 하지가. 그러니까 이제 미군정 입장에서는 고분고분 말을 듣는 여운형, 김규식을 파트너로 삼아요. 중요한 파트너. 이게 이승만, 김구는 빼돌리고 쟤네들은 너무 강경하다. 그리고 자기들 주장이 너무 강해서, 그리고 확 쟤네들은 보니까 우파이라서 미국하고 같은 노선인 건 맞는데 너무 입장이 강경해서 빨갱이 때려잡자 그러고 뭐 막 빨갱이들이 테러하면 같이 테러하고 하니까 그때 온갖 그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북한에서 내려온 청년들이 공산당의 테러에 맞대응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정치 폭력이 난무할 때인데 그런 폭력에 김구와 이승만이 동조를 하니까 미군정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쟤 빼버리자 그러고 빼고선 쟤네들보다 더 온건한 사람이 누구야? 여운형하고 김규식을 미군정의 파트너로 삼아요. 미군정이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나중에 트루먼이 집권하고 정책을 바꿔서 이승만을 파트너로 삼으면서 이승만이 떠오르게 돼요. 그러니까 미군정이 이승만을 구박하는 기간이 한 1년 넘습니다. 3년 기간 중에 1년 반 정도는 이승만을 왕따를 시켜버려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승만은 자기의 소신을 가지고 앞으로 나라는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소신, 또 그 판단이 정확했기 때문에 이승만의 입장을 미국이 결국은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미국이 하자는 대로 했으면 우리 적화됐을 거예요.
미국이 하자는 대로 안 하고 이승만이 버티고 그 미국의 고집을 꺾고 나중에는 미국이 야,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승만 저 사람이 한 말이 다 맞구나. 그러면서 이승만을 지지하게 됩니다. 대단한 분입니다. 우리가 이승만 같은 지도자를 가져서 오늘날 이렇게 자유롭고 좋은 나라에 살고 있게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